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병원 김승협 교수입니다. 요즘 우리나라의 전립선 암 환자가 급격히 늘어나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혹시 나도 하면서 염려합니다. 건강검진이 보편화되어 있어서 피에스에이라고 하는 전립선 암 수치 검사나 전립선 초음파 검사를 자주 하는데 초음파에 무언가 보이는데 암일 수도 있다는 말을 듣고 염려하면서 지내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립선 암의 진단에 초음파 검사가 어떤 역할을 하며 한계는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네 경우는 모두 전립선 암으로 확인된 환자들의 초음파입니다. 화살표 부위를 보면 다른 곳과는 달리 검게 보이죠. 전문용어로 에코가 낮다라고 합니다. 전립선암의 전형적인 초음파 소견입니다. 모든 전립선암이 다 이렇게 보이고 전립선암이 아닌 것은 이렇게 보이지 않는다면 초음파 검사로 쉽게 모든 전립선암을 다 진단할 수 있겠지만 불행히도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기 두 경우는 모두 작은 검게 보이는 곳이 있는데 거의 비슷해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는 전립선 암이고 다른 하나는 아닙니다. 저를 포함한 어떤 전문가도 구별할 수 없습니다. 초음파 검사의 한계이고 이 한계를 잘 알아야 합니다. 그럼 초음파 검사는 아무 소용이 없는 검사인가 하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른 몇 가지 초음파 테크닉을 잘 이용하면 훨씬 더 정확하게 진단에 접근할 수 있고 그래서 전문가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왼쪽처럼 초음파에 검게 보이는 것이 있으면 전립선암을 의심하지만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 이것이 암일 가능성은 이십 내지 삼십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 하지만 도플러 검사를 추가해서 이곳의 혈관들이 다른 곳보다 많다는 것을 확인하면 암일 가능성이 육십 내지 칠십 퍼센트 정도로 훨씬 높아집니다. 그래서 도플러 초음파 검사는 전립선 암 진단에 아주 중요합니다. 이 경우는 일반 초음파 검사에서는 이상한 곳을 거의 알기 힘들지만 도플러를 하면 이곳이 이상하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도플러 없이 일반 초음파만 가지고 검사를 했다면 제대로 된 검사가 아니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도플러 초음파 외에도 탄성 초음파나 조영증강 초음파도 활용할 수 있고 그러기 위해서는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이 필요합니다. 또한 초음파 소견을 엠알아이와 비교하며 판단할 수 있는 전문적인 능력도 중요합니다. 이번 시간을 마치면서 다음과 같이 요약하겠습니다. 초음파는 전립선의 기본적인 영상검사입니다. 일반 초음파와 도플러 초음파는 항상 함께 사용되어야 하고 그 능력과 한계를 잘 알고 검사해야 합니다. 이 영상 외에도 아래 사이트를 방문하시면 여러분께 도움이 될 만한 여러가지 동영상 강의가 있습니다.